너 왜 너 혼자 있어? 꽁냥이 어디 갔어? 꽁냥이. 꽁냥이 어디 있어? 꽁냥이. 그 양말은 왜 또 저, 저, 어, 오늘은 이불에다 이제 오줌 안 쌌나? 꽁냥이 어디 갔어? 아, 꽁냥이 찾아. 꽁냥이 거기 없지. 꽁냥이, 꽁냥이 어디 있어? 거기 구석에 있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꽁냥이 찾자. 꽁냥이 어디 있어? 꽁냥이. 꽁냥이 어디 있어? 빨리. 꽁냥이. 꽁냥이 어디 있어? 빨리. 여기 없잖아. 여기 있어? 꽁냥이 어디 있어? 꽁냥이 없는데? 꽁냥이 집 나갔네. 너만 인기 좋다고 그러니까 꽁냥이 삐져가지고 나갔잖아. 없어? 꽁냥이 어딨어? 빨리, 빨리 찾아. 어디, 어디 있는데, 꽁냥이? 빨리 꽁냥이 찾아. 아, 꽁냥이 거기 있어? 저기 없는데? 저기 있어? 꽁냥이 없는데? 꽁냥이 없잖아. 왜 거짓말해? 꽁냥이 없는데? 꽁냥이 어딨어? 꽁냥이. 꽁냥이 어딨어? 꽁냥이 어딨어? 꽁냥이 갖다 버렸네, 니가. 어저께 재활용했는데. 아, 밥 달라고? 꽁냥이보다 밥이야? 밥이 먼저야? 배고파? 배고파? 어? 꽁냥이가 중요하지. 안 돼. 꽁냥이가 중요해. 꽁냥이 찾아오면 밥 줄게. 꽁냥이 어딨어? 못됐어.